잠시 후 주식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잠시 후 잠, 간단하게 어, 주식 라이브, 어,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좀 좋지 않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너무 또 어, 조바심 예, 낼 필요 없다. 음, 요게 아쉽네요. 여기 되질 않아서 왜 안 될까? 자, 혹시 이제 들어오시는 분이 있으면 체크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배터리 충전하면서 우리 물사람, 네, 좋습니다. 골프 앤 간지 어파, 네, 나이스 버디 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골프 앤 간지. 네. 자, 오늘도 뭐 간단하게 에, 저도 이제 종목을 발굴하고 음, 선정하다가 또 선정한 종목도 그냥 버리기엔 너무 아까우니까 에, 우리 음, 라이브 방송을 또 간단히 한번 해보는 거죠. 우리 우상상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곧바로 예, 준비한 거 보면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지. 네, 우리 간지님. 간지나네요, 간지나. 자, 오늘은 또 한 여섯 개를 한번 골라와 봤어요, 여러분. 네, 오늘은 한 여섯 개를 골라와 보았다. 저는 이제 어, 원래 이제 부동산 경매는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또 주식책은 주린이도 수익 내는 알짜 주식 선정 노하우 아홉 가지, 이런 책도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다. 자, 일단 어, 오늘 그 가입자분들을 위해서 에, 저희 멤버십에 추세가 좋은 서른 개를 골라놨습니다. 천 개 중에 천 개 중에 서른 개의 종목을 발굴해 놨으니까 시간이 될 때마다 이런 종목을 에, 필터링해서 본인만의 종목으로 만들어 놓는 자세 중요합니다. 우리 가입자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 광고 그냥 하나, 하나 간단히 하고 갑니다, 여러분. 예, 다가오는 팔월 십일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방 강의를 라이브, 녹화본 둘 다 수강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laughs> 마지막으로 어, 우리 이제 앞으로 어, 부동산 경매 시장이 일단 뭐 상당히 좋아졌죠. 그래서 부동산 경매, 온비드 공매, 또 명품백, 세관 공매, 예, 그런 것들, 어, 또 부실채권 이런 것들은 저희 유튜브 경매 탈탈탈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튜브는 이제 요런 거 어, 대문하고 요런 것들은 전부 다 우리 큰딸 아이가 다 만들어줘서 예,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썸네일도 아, 와이프가 하고 딸아이가 해주고 이런 느낌 좀 다르죠, 여러분? 네. 자, 오늘은 육선을 한번 가보도록 하, 겠습니다. 우리 물사랑님 추세 삼십 선, 네, 잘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냥 점수를 한번 매기면서 가보면 어떨까. 네, 우리 인철씨 통영의 good shot, 네, 통영의 good shot. 네, 물사랑 역시 따님 화목하십니다. 믿을 거는 뭐, 어, 딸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네, 캠 매번 감사드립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K-웨더입니다. K-웨더. 네, 말 그대로 무슨 뭐 한국 날씨 뭐 이런 거, 네, 이런 느낌이죠. 네. 자, 어, K-웨더가 상장 당시에 이만 삼천 원 갔다가 사천 원, 오분의 일 토막 이상 났죠. 그러다가 사실 횡보하는 가운데 요런 것들도 좋았지만 최근에 거래량이 아주 좋다. 네. 자, 여러분 백 점 만점에 점수 K-웨더 함께하는 방송. 네. 코멘트를 달아주시는 분들만 있다가 종목 함께 또 파이팅 합니다. 네, 우리 가입자분들은 뭐 물론이죠. 자, 여러분 점수 백 점 만점에 우리 캠 구십이, 판두부 구십오, 간지 육십 점. 아, 우리 간지씨는 좀, 예, 저랑 스타일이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네, 육십 점. 물사랑 구십일 점 칠. 디테일 좋습니다. 우리 인철씨 구십이 점. 통영 날씨 좋죠? 네, 캠 신규 상장주 매매도 괜찮은 건가요? 이제 어, 일정한 기간이 돼서, 예, 제가 만약에 이 K웨더가 상장을 해서 이 타임이라고 했으면 제가 감히 커멘트를 못 하는데 이제 꽤 됐죠, 여러분. 이월 달부터 팔월 달 거의 이제 어, 오, 육 개월 된 거니까. 예, 그리고 이제 요렇게 어, 매집의 흔적. 물론 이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습니다만 어, 조금부터는 지금부터는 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네, 통영은 덥다. 서울도 더, 더 덥습니다. 현재 서울의 온도는 아까 삼십이 도까지 올라갔다. 자, 그래서 저의 점수는 에, 구십사. 구십사. 이제 조금 뭔가 어, 낌새가, 낌새가 <laughs> 좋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공부 삼아서 보면 됩니다. 네. 자, 오늘 저희 두 번째 관심 종목은 한국 비엔씨입니다. 자, 여러분 한국 비엔씨의 점수 함께 줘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비엔씨 점수 내일 아침에 올라가는 일곱 시 에, 품절주 top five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필터링 하길 기대하고요. 우리 캠 구십사, 우상상 구십구, 판두부 구십육. 네, 어떨까라고 하는 점. 자, 우리 한국 비엔씨는 어, 우리 어, 주식 프리패스반에서도 아마 요런 대량 거래 돌파하는 요, 요런 타임, 요런 타임을 아마 여러 번 얘기했을 것 같아요. 자, 구천사백 원까지 갔었고요. 거의 세 배 떴었죠? 그리고 반토막 났다가 거래량 없다가 거래량 실으면서 우상향은 상당히 매력적. 다만 이 선을 계속해서 지켜준다면 좋고 깨진다면 조심하자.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저의 점수는 한 뭐 역시 구십사 점. 저의 점수는 구십사 점. 네. 간지 구십칠, 네. 로리 명길로이 구십팔, 물사랑 구십구 점 구. 좋습니다. 본인이 보유하고 있으면 백 점으로. 네. 매너죠? 여러분 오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드림인사이트입니다. 자, 여러분 점수 드림인사이트 점수 주세요. 점수를 주세요, 여러분. 판두부 구십이, 판두부 구십이, 로리 명길로이 구십이, 캠 구십, 장인철 구십. 좋습니다. 우상향, 우상상. 자, 나는 잘 모르겠다. 예, 그럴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상장 후에 팔천 원, 지금은 이천이백 원이니까 거의 대충 한 사분의 일 토막. 어, 요런 흐름도 나쁘지 않았고 사실 횡보하는 건도 나쁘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제, 에, 대량 거래 실으면서 약간 좀 바닥을 다지는 그런 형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점수는 한 구십삼. 저의 점수는 구십삼. 예, 그냥 각자의 점수죠, 여러분. 편안하게 한번 줘보는 겁니다. 네. 자, 물사랑 칠십, 역배열. 네, 그럴 수도 있다. 자, 네 번째는 여러분 동국 씨엠입니다. 자, 여러분 동국 씨엠의 점수. 동국 씨엠의 점수는 몇 점일까요? 동국 씨엠은 주봉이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동국 씨엠의 주봉, 예, 잘 보자. 간지 구십구, 로리 명길로이 구십오, 우상상 구십팔, 판두부 구십, 캠 구십삼. 좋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은 나중에 여러분, 어, 주봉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특히 이제 여기 대량 거래 돌파했고 여기를 돌파해야 될 것 같아요. 칠천구백 원. 네, 그래서 나중에 팔천 원이 혹시 넘어간다면 그럴 때는 더욱 집중하자. 전부 다 우군이 되는 자리인 것이니까. 현재 점수는 구십사. 주봉만을 놓고 본다면 뭐 거의 한 구십육, 칠을 줄 수도 있는데, 어, 일봉은 그렇다.
물사랑 구십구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다섯 번째 관심 종목 추세가 좋은 종목은 일 승입니다. 이 승, 삼 승, 사 승 아니고 오직 일 승. 네, 오직 일 승. 자, 여러분 일 승의 점수 몇 점일까요? 일 승의 점수 주세요. 로리 명길로이 구십팔. 네. 간지 백. 예, 우리 갖고 있다는 거죠. 예, 축하드리고. 어쨌거나 뭐 최근 어, 칠 개월 동안에 가장 높은 금액이기 때문에 예, 무조건 수익 났다. 간지 축하드리고, 캠 구십일, 우상상 구십칠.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대량거래, 대량거래는 저는 전부 다 매집의 흔적이라고 보고, 특히 원고, 투고를 돌파하는 요런 자리는 상당히 좋은 자리. 다만 웬만하면 여기는 깨지 않고 위로 올라가자. 그런 부분들만 잘 정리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점수는 구십오. 음, 단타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물사랑 구십 좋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여섯 번째 관심 종목은 와이팜입니다. 자, 여러분 와이팜의 점수. 실적은 좋은 와이팜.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와이팜의 점수. 캠 구십일, 간지 구십, 로리 명길로이 구십사 좋고요. 예, 우상상 구십, 판두부 구십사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종목은 이천육백 원에서 대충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떴다가 길게 조정 눌림목. 자, 이 선 중요하죠? 위에서 논다면 여전히 매수 홀딩, 그러나 깨진다면 매도. 요 부분만 잘 정하고 어, 요런 부분들만 잘 어, 대응할 수 있다면 좋겠다. 예, 저희 점수는 구십사. 와이팜. 네, 간지 와, 와이프가 삼천 물려 있어요. <laughs> 네. 반등하길 기대합니다. 인철씨 구십사 좋습니다. 자, 우리 가입자분들 위주로 자, 궁금한 게 있으면 네, 우리 울사랑 앞산 봉우리 두 개 좋습니다. 자, 일단 이, 이런 종목도 좋죠? 케이프. 케이프 좋네요. 케이프. 자, 여러분 어, 궁금한 종목 아, 오늘 이 커멘트 다신 분하고 가입자분들만 네, 한국전력 전기료 올린다고 했다가 최근에 분위기는 조금 그렇죠. 네, 어쨌거나 지금의 가격은 에, 약간 좀 바닥을 다지고 있다. 예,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만 구천 원 음, 밑에서 만 구천 원 깨진다면 매도지만 만 구천 원 위에서 논다면 여전히 홀딩인데, 다만 사실 이제 이런 종목이 어, 이렇게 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어, 시총이 커가지고. 근데 운 좋았게, 운 좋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어, 잘 반등하면 또 잘 털고 나오는 것도 하나의 종목이, 하나의 관, 관건, 관전 포인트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캠님 반등을 기대합니다. 우상상 슈어 소프트테크 아쉽네요, 그죠? 예. 어, 최근에 이제 요런 어, 흐름이 좀 좋지 않네요. 예, 전기차, 자율주행차 등등등. 자, 우리 간지님, 아, 감사드립니다. 설캠짱, 예, 간지님 파이팅 하시길 바라고요. 감사드리고요. 여전히 이제 선이 다 깨져서 아쉽다. 다만 어, 금액적으로는 이제 부담스럽진 않다. 예, 현재 추세는 좀 깨졌지만 어, 금액적으로 부담스럽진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이 종목을 사야 된다라고 한다면 좀 어, 터닝 포인트 기다려야 되겠다. 누군가 만약에 판다고 한다면 아, 지금은 아니지 않느냐. 오히려 네, 약간 애매한 아, 그런 형국입니다. 가격적으로 부담스럽진 않은데 예, 조금 추세가 아쉽다. 우상상 에스티팜, 에스티팜. 자, 에스티팜도 살아있죠, 여전히. 예, 여전히 살아있고, 어, 최악의 경우에는 지금 이 선을 대응하면 어떨까? 그죠? 이 선, 이십일 선, 오일선. 예. 어, 익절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손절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물, 어, 물사랑, 예, 그것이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 네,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어, 판두부 국제약품. 자, 국제약품도 뭐 추세는 아직까지 나쁘진 않네요, 그죠? 예, 다만 이제 거래량이 조금 빠진 점이 약간 아쉽습니다만 이십일 선 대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깨지면 매도, 위에서 놀면 매수 홀딩. 국제약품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판두부 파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인철씨 고바이오랩. 자, 고바이오랩은 그냥 차트만 놓고 본다면 최근에 추세는 좋아 보이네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최악의 경우에 이십일 선 대응하면 어떨까? 이십일 선. 네. 일단 추세는 좋아 보이네요. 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철씨. 추세는 좋아 보인다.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된다. 캠 감사드리고, 간진이 감사드리고, 세진중공업. 자, 세진중공업이 고점에서는 이제 일단 내려왔는데, 원래 이제 이십일 선 깨지면 한번 매도하는 것이 원래는 맞는데, 지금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어, 육십일 선까지는 봐야 되겠네요. 지금이라고 한다면 육십일 선. 네. 육십일 선마저 깨진다면 매도, 위, 어, 다시 반등한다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응하면 어떨까요? 예, 우리 캠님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간지님 파이팅 하시고, 판두부 장인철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또 우리 어, 오늘 코멘트 다신 분들 중 에, 우리 캠님도 저도 매번 감사드립니다. 파이팅 하시고, 우리 가입자분들은 어, 멤버십에 올려놓은 추세가 좋은 삼십 개 필터링을 반드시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주식 투자에 자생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에 아, 자생력이 있어야만 한다. 어, 우리 강성수님 감사드리고, 자, 혹시 마지막으로 나도 요 종목 한번 좀 음, 봤으면 좋겠다 있다면 한 다섯 개 정도만 하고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네, 브이티. 자, 브이티 같은 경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일단 사만 원 원고 투고 돌파를 한다면 어, 좋은데 돌파를 못하고 만약에 저항한다면 이제는 한 번 정도는 매도하는 타임으로도 어떨까. 아, 우리 물사랑님 그렇게 한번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인천시 경동제약. 어, 경동제약도 차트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거래량. 예, 거래량이 좀 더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사실 이런 것들은 뭐 오히려 매집의 흔적이라고 보는 게 낫겠죠. 예, 거래량만 증가한다면 훨씬 더 좋겠다. 오늘 인천시의 고바이오랩 경동제약은 어, 매력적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연이 아빠 삼천당제약. 예. 어, 얘는 이제 밑에서 생각해보면 거의 뭐 한 네 배 먹었죠? 예, 이제는 잘 팔고 나왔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싼 고점에서. 어떨까요? 그죠? 예, 그런 분들 한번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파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어소프트 강성수. 역시 마찬가지죠. 그죠? 예, 거래량이 죽었고 조금 조정이 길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점. 그죠? 예, 항상 이십일선 깨지면, 예, 어쨌건 한번 매도하고 매수할 때는 추세가 살아있을 때 우리 강성수님 파이팅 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간지 세방. 세방은 여전히 살아있죠? 어, 세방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하는 점 좋아 보이고, 여전히 뭐 나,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지금 이 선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세방 전지까지. 세방전지는 조금 떨어졌나요? 예. 자, 일단 어쨌거나 밑에서 보면 많이 떴어요. 예, 한 세 배 정도 뜬 거니까. 다만 이제 고점을 어, 낮춰가면서 하락 추세인 것은 약간 아쉽다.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종목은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십일선 데드크로스에서는 팔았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약간 애매한데 지지선이 어떨까라고는 좀 약간 애매하죠. 그죠? 예. 음, 약간, 어, 코멘트하기가 약간 어렵다. 예. 어쨌거나 간지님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니까 세방전지보다는 세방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한번 개인적으로는 잘 해보는 거죠. 대응 능력만 좋다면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오늘도 어, 우리 라이브 방송 어, 도움이 되었기를 기대하고요. 예. 아, 프리패스반 가입은 어, 저희 네이버 카페 어, 설춘환 캠퍼스, 예, 그거 한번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요거를 어, 어떻게 하냐? 음, 만약에 음, 자, 저희 그 카페가 있습니다. 예, 설춘환 캠퍼스. 예. 자, 여러분 보시면 예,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가 있습니다. 설춘환 캠퍼스에 어, 여기 보면은 어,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 반 클릭하시면 돼요. 예, 클릭 예, 하시면 삼 개월 프리패스 반 예, 입금하시고 그 다음에 보시고 어, 여기 이제 네이버 폼 네이버 폼 예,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삼 개월 동안 예, 저희 이제 강의 강의의 날짜 이런 것들은 예, 여기 나와 있죠. 예, 여기 유월, 칠월, 팔월 강의 일정, 구월 강의 일정, 이제 조만간 시월 강의 일정 등등이 나올 겁니다. 예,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상상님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우리 물사랑 좋은 정보에 오늘도 신납니다. 감사드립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 즐겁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 항상 어, 감사드리고 또 항상 여러분 음, 과욕 버리고 조바심 버리고 그 다음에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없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내일이 마지막 칠월 달이니까 유중임이 잘 거두고 팔월 달에 또 더욱 큰 수익 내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항상 추세가 좋으면서 실적이 좋고 수급, 이슈마저 좋다면 최고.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아, 숫자 삼십 한번 갈까요? 숫자 삼십. 자, 내일은 모두 상한가 한번 가자. 네, 오늘 우원개발, 이화공영 이런 종목들이 어, 상한가를 쳤는데 내일은 여러분들이 예, 숫자를 그리고 저처럼 삼십. 네, 자, 우리 내일 모두 판두부 상한가 응원하고요. 장인철, 로리명길로이, 강성수, 우상상 모두 상한가를 강하게 맞기를 응원합니다. 우리 배정미까지 네, 상한가 맞기를 기대합니다. 물사랑 삼십, 상한가 굿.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종종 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식 유튜브로서는 어, 누구한테 지고 싶지 않다. 항상 어, 최고의 종목을 함께 예, 으쌰으쌰 하면서 발굴해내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하고요. 여러분 주식은 아무도 모르고 또 어, 자만하거나 거만을 떨면 안 됩니다. 항상 겸손하게 차분하게, 그러나 본인만의 기준과 어, 실천력은 대단히 중요하다. 어, 고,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이천이십사 년 에, 최고의 품절주가 될 Top 오 에, 여러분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자, 강성수 모두.